안녕하세요. 방수좋아 당구TV 김원섭입니다. 요즘 여러분들과 함께 당구의 쉬운 기준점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죠. 근데 정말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참 좋아할 만한 또 쉬운 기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one bank 넣어치기에 활용하는 기준인데, one bank 넣어치기는 옆돌리기 뒤돌리기 마냥 맨날 나오는 그런 배치예요. 이런 배치에서 어떤 기준점 하나가 있다는 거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것도 한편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편으로 나눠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다 보셔야 돼요. 그럼 저랑 같이 1득점하러 가 봅시다. 자, 오늘은 이런 배치를 공부할 건데, 지금과 같은 배치는 물론 대회전도 가능하지만 오늘의 one bank 넣어치기 기준점에 딱 걸려있는 그런 공짜 배치입니다. 죽방을 좋아하시거나 2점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one bank 넣어치기 쳐야 되는 그런 형태예요. 제가 일단 맞춰볼게요. 자, 거의 꽉 차서 이적구를 향해 가고 있죠. 자, 이제부터 기준을 잡아 나갈 건데, 정확한 기준을 잡기 위해선 배치를 잘 놔야 됩니다. 배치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일적구는 코너 쪽에 놓을 겁니다. 근데 코너 너무 단쿠션에 붙어서 놓으면 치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쿠션에서 한 반칸 정도 떨어뜨려 놓고 구멍 넣어치기를 쳐야 되기 때문에 또 장쿠션에서는 공 한 개 정도 떨어뜨려 놓습니다. 그리고 이적구는 테이블 중앙 네 번째 포인트 정도에 놓을 거예요. 맞기 좋게 빅 볼 형태로 놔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쿠션에서 공 한 개 정도 떨어뜨려 놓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내공인데 기준을 잡을 거라고 그랬죠. 내공은 일적구와 일자로 놓아서 기준을 잡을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빗각이나 억각 형태로 놓는 게 아니라 그냥 일적구와 나란하게 일자로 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기준 배치에서 사용하게 될 당점과 스트로크를 좀 알려드릴게요. 당점은 회전을 일단 다 줄 겁니다. 근데 옆단 쪽으로 가기보다는 앞으로 잘 굴러갈 수 있는 상단 쪽에서 내공의 회전을 다 살려주는 당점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트로크는 뭔가 임팩트 있게 딱 때려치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기준을 잡기 위해서 그냥 부드럽게 회전만 잘 먹을 수 있도록 쑥 하고 굴려만 주시면 돼요. 뭐 특별한 기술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원쿠션 넣어치기이기 때문에 원쿠션을 보는 법도 정말 중요하겠죠. 전에 레슨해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겠지만, 일적구가 쿠션에서 공 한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는 일적구가 위치한 날을 겨냥하면 됩니다. 날을 겨냥하는데 그 날을 내가 준 당점과 큐선을 딱 정렬시켜서 그대로 쳐주시면 실제로 거기보다 좀 위에 맞으면서 원활한 두께가 맞게 돼요. 상단으로 왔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당점과 원쿠션을 겨냥하고 부드럽게 치게 된다면 일적구가 코너 쪽에 있을 때는 어디로 잘 가냐? 테이블 중앙 네 번째 포인트로 잘 가게 돼요. 그게 오늘의 첫 번째 기준점인 거예요. 자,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테이블 중앙 쪽으로 무조건 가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뱅크샷이기 때문에 두께가 맨날 일정하게 맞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키스만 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는 거의 이적구가 확률이 좋기 때문에 무조건 가운데 쪽 근처로 가게 되고 득점이 되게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일적구의 두께가 조금 잘못 맞더라도 3쿠션을 타고 올라오기 때문에 이적구가 이렇게 빅 볼 형태로 놓여져 있다면 짧아도 되고 길어도 되죠. 거의 한 포인트 가량의 확률이 생겨버립니다. 웬만하면 다 득점을 할 수 있고 요런 때 무조건 구멍 넣어치기를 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쳐볼 건데 뭐 두께가 조금 얇게 맞든 두껍게 맞든 키스만 나지 않으면 거의 다 득점이 됩니다. 지금 조금 얇은 느낌이죠. 하지만 이렇게 직접 맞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배치는요, 구장 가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영상 보고 아, 이렇게 가는구나, 요 기준이 이렇게 되는구나, 요걸로 끝낼 게 아니라 구장 가서 꼭 한 10번 이상씩 쳐보면서 내가 이렇게 치면 저쪽으로 잘 가네, 이렇게 한번 꼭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제가 또 한번 칠 건데 여러분들도 반복적으로 치면서 기준점대로 잘 가는지 꼭 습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점대로 잘 가면 연습이 다 된 거예요. 기준은 정말 간단합니다. 쉽게 외워질 거예요. 일적구가 코너 쪽에 있고 내공이 일자 형태로 있으면 구멍 넣어치기를 치게 됐을 때 장쿠션 절반 지점 네 번째 포인트로 잘 간다. 요게 기준입니다. 그럼 이제 이 기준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해야 되는데 먼저 원리를 좀 설명해 가면서 어떻게 응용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상단으로 왔습니다. 지금은 일적구가 코너에 있고 여기서는 기준이 확실하죠. 하지만 이렇게 궁금해 하실 분도 있어요. 일적구가 이렇게 테이블 중앙까지 올라오면 그럼 기준점이 어떻게 될까? 이게 또 궁금하시겠죠. 쳐보면 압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칠 겁니다. 자, 쳤습니다. 뭔가 당연히 내공은 짧아졌죠. 자, 여러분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일적구가 가운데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one bank 넣어치기를 쳤더니 네 번째 칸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조금 짧게 왔습니다. 한 칸 정도 짧게 왔어요. 그러면 코너에 있을 땐 네 번째 칸, 가운데 있을 땐 세 번째 칸으로 왔다는 건데 요걸 가지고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응용을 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상단으로 왔습니다. 이제 원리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일적구가 코너 쪽에 있을 때는 기준점이 어디였죠? 네 번째 포인트로 잘 갔어요. 근데 일적구가 네 칸이 내려오고 테이블 중앙 쪽에 위치되어 있으니까 한 칸 정도가 짧아졌습니다. 네 칸이 내려올 동안 한 칸이 짧아진 거예요. 그러면 한 칸마다 한 2.5포인트 정도씩 짧아졌다는 얘기겠죠. 그럼 이걸 굳이 숫자화를 시킨다면 여기가 0, 5, 10, 15, 20 이렇게 될 거고, 칸마다 하면 2.5, 5, 7.5, 10, 12.5, 15 뭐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요 숫자만큼 짧아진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짧아지냐?
기준점인 네 번째 포인트에서부터 짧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0 자리가 될 거고 그냥 포인트 숫자대로 내려가면 되겠죠. 5, 10, 15, 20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여기가 도착 숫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기준점 두 개만 쳐봤더니 시스템 하나가 뚝딱 하고 만들어졌네요. 숫자화 시켰을 뿐이에요. 제가 이제 한번 시스템대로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보세요. 내 공은 1적구가 일자로 있고 1적구는 10짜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10만큼 짧아진다는 얘기인데 0에서 10 짧아진 10포인트 저 자리로 가겠죠. 그럼 2적구가 맞을 거예요. 이렇게 득점을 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2적구의 확률이 워낙 좋기 때문에 1적구가 조금 얇게 맞더라도 득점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너무 두껍게 임팩트 있게만 안 치시면 돼요. 좀 얇게 맞았죠? 하지만 이렇게 확률이 좋은 거예요. 자, 지금 배치를 보시면 1적구가 2.5에 있죠. 2.5는 저 가운데가 0이니까 한 반의 반칸 내려간대 그 지점이 2.5죠. 글로 갈 거예요. 잘 가게 됩니다. 이렇게 득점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요, 1적구가 5에 있으니까 한 반칸 정도 짧아진 저기 5 지점으로 가겠죠. 이렇게 잘 가게 됩니다. 자, 지금은 1적구가 또 내려왔어요. 7.5 지점에 있습니다. 그러면 7.5 도착, 0 지점부터 반칸하고 또 반의 반칸 내려간 그쪽으로 갈 겁니다. 이런 형태로 도착을 하게 돼요. 아까 가운데 10짜리는 쳤죠? 지금은 12.5짜리에 있습니다. 그럼 센터 0 지점부터 12.5만큼 짧아진 저기에 도착을 할 거예요. 기준대로 잘 가죠? 자, 지금은 1적구가 15에 있습니다. 그러면 15에 잘 도착을 할 건데 지금 배치는 1적구가 2적구를 향하는 키스가 좀 걸려 있어요. 하지만 내 공은 15의 기준으로 잘 가는지 그걸 한번 잘 보세요. 키스가 아마 날 겁니다. 자, 키스 났죠. 하지만 내 공은 15 기준으로 잘 갔죠. 자, 마지막으로 이 배치까지 칠 건데 지금 1적구가 내려올 만큼 내려왔어요. 17.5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17.5 도착인 지금 2적구가 놓여진 저쪽 근처로 가겠죠. 이렇게 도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준점 두 개를 활용한 시스템을 만들었죠. 이게 숫자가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 숫자 외우고 시스템 적용하는 게 너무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두 가지 기준점을 활용해서 한 칸당 2.5씩 그냥 길어지고 짧아지고 요 정도만 적용해서 또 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만들기 나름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의 기준은 확실히 알고 있어요. 일적구가 코너 쪽에 있을 때는 네 번째 포인트로 잘 간다. 일적구가 중앙 쪽에 있을 때는 세 번째 포인트로 잘 간다. 이 말은 일적구가 올라가면 길어진다는 얘기고 내려가면 짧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양이 한 칸에 한 반의 반 칸 정도, 2.5 정도 길어지고 짧아진다는 얘기예요. 이 원리를 가지고 지금 배치를 한번 설계해 볼게요. 지금은 일적구가 가운데 기준하고 가깝죠. 가운데 기준이 세 번째 포인트인데 한 칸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은 길어질 거예요. 한 칸당 2.5 정도 길어지니까 지금 이적구가 3포인트보다 2.5 길어진 데 놓여 있죠. 이게 잘 맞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설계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쳐볼게요. 자, 숫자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고 적용시킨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배치는 어떻게 적용을 시키면 좋을까요? 지금 일적구의 위치는 코너 쪽 기준과 가깝죠. 코너 쪽 기준은 네 번째 포인트로 잘 간답니다. 근데 일적구가 코너 쪽보다 한 칸 정도 내려와 있으니까 조금은 짧게 갈 거예요. 한 칸당 2.5 정도 짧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네 번째 포인트에서 2.5만큼 짧아진 지금 이적구가 잘 맞게 되겠죠. 이렇게 판단하고 치셔도 결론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맞춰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기준점을 가지고 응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편하게 회전을 다 주고 치는 방법이기 때문에 길어지는 거는 좀 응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일적구를 얇게 맞추는 방법밖에 없어요. 하지만 짧아지는 거는 조금 임팩트를 준다든가 당점을 바꿔가면서 충분히 쉽게 응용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배치를 보시면 일적구가 테이블 중앙에 있으니까 여러분은 딱 봐도 알죠. 기준점은 이제 세 번째 포인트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적구가 지금 한 칸 정도 짧게 있네요. 내 공을 짧게 보내야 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짧게 만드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임팩을 활용하는 거예요. 동일한 당점을 주되 임팩을 빵 하고 주는 거죠. 그럼 쿠션에서 빵 하고 튕겨 나갈 겁니다. 당연히 짧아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당점, 회전을 빼는 거예요. 아, 회전을 빼면 길어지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주 얇게 맞추고 길게 가는 공에선 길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일자 형태에서 쿠션을 바로 만나는 상황에서는 쿠션에서의 회전 반응이 아예 없기 때문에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접혀가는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당점을 낮춰주는 건데, 당점을 낮춰줘도 당연히 짧게 갈 겁니다. 하지만 당점을 낮춘다는 거는 그만큼의 어떤 컨트롤이 좀 필요하겠죠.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방법인 임팩트를 활용한 방법으로 쳐볼게요. 그냥 세게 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치면 짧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 방법은 회전을 빼는 방법입니다. 모든 걸 동일하게 하는데 회전만 빼주는 거예요. 세게 쳐서는 안 되겠죠. 회전은 한 느낌만 주겠습니다. 느낌 회전만 자동으로 짧아질 겁니다.
자, 보세요. 원쿠션에 회전 반응이 없으니까 접혀 들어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당점을 내리는 방법인데 하단의 당점이 정확하게 발휘돼야 되기 때문에 너무 살살 쳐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세게 치면 많이 끌려버리겠죠. 오른손의 스트로크 느낌이 더 중요할 수가 있겠어요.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일단 쳐볼게요. 자, 이렇게 잘 컨트롤 해야 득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배치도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지금 1적구는 15에 있으니까 도착이 15인데 2적구가 한 칸 정도 짧게 있습니다. 그럼 세 가지 방법 중에 응용을 해야 되는데 내공이 쿠션에 가깝게 있어서 하단을 주긴 좀 어려워요. 임팩을 주는 방법과 회전을 빼는 방법, 이 두 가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먼저 임팩트를 활용해서 쳐볼게요. 자, 이렇게 시원하게 쳐주면 또 쉽게 득점이 되죠. 회전을 빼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이 방법은 그냥 부드럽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쳐도 가볍게 짧아지죠. 자, 지금 같은 뒤돌려치기 배치도 이제 one bank 넣어치기로도 쉽게 해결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일단은 일적구가 가운데 쪽에 있으니까 기준점은 세 번째 포인트 잘 도착입니다. 여기 오면 길어요. 짧게 도착해야 득점이 잘 될 건데, 물론 세게 쳐서 짧게 보내도 됩니다. 하지만 회전을 빼고 부드럽게 치게 되면 내공은 자연스럽게 짧아지고 포지션 또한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돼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회전을 빼고 부드럽게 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쳤죠? 그러면 일적구가 좋은 위치에 가게 되고 득점이 되게 되면 다음 공 포지션까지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배치까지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지금 일적구는 5자리에 있습니다. 5자리는 여기에요. 지금 코너로 갈 수가 없죠. 한참 긴 자리입니다. 지금 코너로 가려면 이만큼을 짧게 쳐야 되는 상황인데 아까보다 훨씬 더 짧게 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짧게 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회전을 빼는 방법, 임팩트를 주는 방법 있겠죠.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이 짧아질 수가 있겠죠. 우리가 아는 상식만으로 그냥 회전 빼고 세게 한번 쳐보자. 그럼 짧게 가겠네. 그럼 득점이 되겠네. 이렇게 판단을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세요. 회전도 빼고 임팩까지 줬더니 내공이 쉽게 짧아지면서 코너 쪽으로 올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오늘 one bank 넣어치기 1편 기준 잡기 정말 간단하죠. 영상 보면 정말 간단합니다. 하지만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다음 편 영상 나올 때까지 그냥 연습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편에는 내공이 일자로 없을 때, 입사각이 있을 때는 어떻게 기준을 적용해야 될지 그걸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